노력해야 돼, 우리가. <laughs> 이건 나가는 거 아니죠? <laughs> 뭐 제작진 놈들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. 안녕하세요. ebs 고양이를부탁해 냥신tv 동그람이 네이버 동물공감판에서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고 있고요. 현재 그레이스 동물병원의 내과 대표 원장으로 있는 수의사 나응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야옹이 낚시, 예, 맞아요. 이제 뭐 강아지 강시가 있다 보니 그 반대의 접점에 약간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야옹이 낚시가 필요하다 <laughs> 라는 거가 좀 맞아 떨어진 게 아닌가. 한편으로 좋기도 하고 약간 부담되기도 하고. 어, 이제 호적상으로는 라응식이고요. <laughs> 바꿀 거예요. 여권 갱신할 때 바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얄밉죠. 왜냐면 저희가 <laughs> 성격이, 저, 저랑 성격이 되게 비슷하기 때문에, 아, 내 성격을 보면 고양이를 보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도 이렇게 얄밉게 보이는 게 많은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고양이 얄밉더라고요. 어떨 때 그러면 이제 먹튀할 때, 그러니까 먹고, 먹, 먹을 때는 온갖 귀여운 척 하다가 주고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 할 일을 하러 가거나 이러면은 좀 얄밉죠. 먹튀요? 아, 그렇게, 그게, 그게 또 그렇게 되네요. <laughs> 그렇진 않고요. 저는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먹은 만큼 다 뱉어냅니다. <laughs> 아마 처음 제대로 된 고양이와의 생활은 아마 대략 한 십 년, 십 년이 훨씬 넘었죠. 자무시 경우에는 음, 그 당시에 이제 학생 시절 지인이 사정이 안 돼서 잠깐만 맡아달라고 요청을 했었고, 아, 오케이. 그래서 나는 뭐 수의학과 다니니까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첫날부터 와르르 무너졌죠. 왜냐면 아무도 모르니까 진짜로 준비된 것도 없고 그냥 일주일밖에 안 됐었지만 좀 지금 생각해봐도 되게 좀 어떻게 보면은 나쁜 집사, 나쁜 임보자이지 않았을까. 유튜브를 하게 된 거는 일단 유튜브라는 플랫폼 안에 고양이 관련된 고양이 검색해보면 다 귀엽고 그냥 뭐 이쁘고, 외국에는 조금 전문적인 이야기를 하는 채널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외국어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이제 접하기는 어렵고, 수의사가 이야기하는 고양이 채널이 있으면 좋겠다. 그러다가 이제 뜻이 맞는 분들이랑 작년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삼 일 날 첫 영상을 업로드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채널 안에 코너 중에 월간 냐옹신이라는 코너가 제일 애착이 가죠. 왜냐면 거기는 좀 더 자유롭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꼭 행동 문제, 아니면 행동의학적인, 아니면 전문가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저도 그냥 반려인으로서, 그러니까 집사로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문화적인 컨텐츠, 뭐 책 이야기, 소설 이야기, 뭐 영화 이야기, 그런 것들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월간 냐옹신 문화 컨텐츠를 하는 그 코너가 제일 애착이 가는데, 아, 이거 뼈 때린 거예요? <laughs> 갑자기 늑간 십이 번이 아프기 시작했다. <laughs> 아, 되게 조용조용히 사람을 때리시네. <laughs> 아, 잘 모르겠네요, 진짜. 약간 매니아틱한가? 노력해야 돼, 우리가. <laughs> 일단은 좋게 얘기해서 알아들었으면 그렇게 얘기하겠죠. <laughs> 좋게 얘기해서 사람들이 이해하고 알아들었다면 좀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제작진도 더 짜증내라. 아니, 뭐 더 얼굴이 찌푸려 봐라. <laughs> 그리고 요청도 있었고. 이건 나가는 거 아니죠? <laughs> 갑자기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. 갑자기 이런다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갑자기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행동학적으로 얘기하는 건 이제 바스켓 이론, 양동이 이론이라고 해서 마음의 스트레스는 항상 양동이에 조금씩 조금씩 쌓이는 경우가 많죠. 그러다가 이제 그 양동이에 다 찼을 때 조그만 물이 한 방울 떨어져도 양동이는 탁 넘치게 되잖아요. 그거를 이제 갑자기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의 양동이, 마음의 양동이에는 스트레스를 계속 받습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이런 것들을 안 받게 미리 예방하거나 안 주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의 양동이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데, 이 잠시 고양이면 좋겠어 안에도 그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이 어떻게 보면 실용 에세이다 보니까 실용적인 부분도 있고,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들, 뭐 가볍게, 뭐 요즘 날씨 좋으니까 한강 가서 <laughs> 치킨에 맥주 먹으면서 <laughs> 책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면, 어, 생각보다는 되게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, 어, 사랑해 주시는 책이 된 것 같아요. 지금 사세 또 찍었고, 그 다음에 대만에 한 권이 좀 팔릴 예정이라, 네, 뭐 그런 일도 있고. <laughs> 너무 내 자랑만 하나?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본질은 제가 수의사이기 때문에 제가 뭐 냐옹신, 뭐 아니면 뭐 양훈야씨, 거대 고양이, 뭐 양통령, 뭐 이런 수식어고 이런 말들이 저는 즐겁고 고맙지만, 실질적으로는 저는 계속 아마 수의사로서 일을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미 수의사가 됐지만 앞으로 뭐가 되고 싶냐면 더 좋은 수의사가 되고 싶다. 고양이로 세상을 이롭게 하고 싶은 마음이 큰 수의사 나응식이 되고 싶습니다.